별아 별아 떠나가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출연으로 더욱 화려해질 이번 양산웅상회야제를 기대해봅시다. 경남 양산시는 오는 20일과 21일 2일간 웅상체육공원 및 회야강, 백동교, 둔치에서 2023 양산웅상회야제를 연다고 15일 밝혔다. 이는 양산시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함께 축제 분위기를 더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축제는 4년 만에 개최되는 만큼 양산웅상회야제 추진위원회와 관련 부서가 협업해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해왔다. 축하쇼에는 장윤정, 박군, 프로미스나인, 노브레인 등 유명 가수가 출연해 회야제의 개막식을 장식할 예정이다. 특히 박서진의 출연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와 함께 트로트 음악의 대중성이 높아지면서 이번 축제에서는 더욱 뜨거운 분위기가 예상됩니다. 박서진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친근한 매력으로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곡으로는 춘몽, 별아별아와 진아야 등이 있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그의 뛰어난 무대 재능을 더욱 많은 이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그의 출연은 양산웅상회야제에 많은 이들이 몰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을 비롯한 출연진들의 무대와 함께 관객들은 예술의 아름다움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폐막식 역시 다양한 퍼포먼스와 박창근, 김희재, 요요미, 유민지 등의 가수가 출연해 축하쇼를 펼친다. 이들 가수들의 출연으로 인해 양산웅상회야제는 국내 최고의 대형 축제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다양한 음악과 공연, 먹거리, 체험 프로그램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지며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이번 축제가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번 양산웅상회야제는 지역 경제 발전과 문화산업 활성화를 위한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이번 축제를 통해 지역 주민들과 방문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적인 공간을 제공하며 지역 사회의 활력과 화합을 이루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양산웅상회야제는 오랜만에 다시 열리는 특별한 행사이기 때문에 관객들의 뜨거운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경험하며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